정답은 바로 고객의 customer insight였습니다. 두 번째, 품질의 성과를 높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바로 스트롱 포인트입니다. 강점을 활용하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쓰는 거예요. 다시 한번, 있는 걸 활용하면 없는 게 만들어집니다. 근데 대부분은 없는 것만 추구를 하게 되고 보강을 하게 돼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바람개비를 만들었습니다. 작년하고 똑같이 만들었는데 작년에는 너무 잘 돌아갔는데 올해는 안 돌아갑니다. 왜 안 돌아갈까요? 시작. 바람이 안 부니까, 방향이 안 맞으니까, 종이가 너무 두꺼우니까. 이렇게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하면 안 될 이유만, 우리 회사의 단점만, 우리 제품의 단점만 눈에 들어오게 돼요. 기준선 자체가. 그런데 생각을 하게 되면 이젠 프레임이 바뀝니다. 장점 프레임에 걸리는 거죠. 바람이 안 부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하면 돌릴까? 정답은 뭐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쓰자. 없는 바람을 만들 생각을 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어떻게 하면 될까? 저놈 들고 내가 어떻게 하면 돼요? 뛰면 돼요. 그러니까 있는 걸 활용하면 없는 게 만들어져요. 그러니까 있는 걸 잘 정렬하면 치명적인 단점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이 얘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펜싱이 강국입니다. 메달 9개 종목에서 6개 메달을 땄는데 이게 정말 아이러니죠. 한국인 등록 선수가 1,400명, 그런데 프랑스는 10만 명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펜싱의 강국이 됐습니다. 비결은 뭘까? 펜싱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뭐죠? 바로 긴 팔입니다. 큰 허리겠죠? 그런데 우리나라는 팔도 짧고 키도 작아요. 긴 팔을 해야 똑같이 씨름하면 긴 놈이 이길 거 아닙니까? 자, 그렇다면 대한민국 짧은 팔을 길게 만들 수 있을까요? 시작. 만들 수, 왜 없어요? 맨날 처먹으면 매달리면 안 될까? 안 돼요. 그죠? 안 됩니다. 자, 그런데 대한민국 펜싱은 없는 단점에 고민하지 않았고 이걸 어떻게 보강할까 고민하지 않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써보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뭔데? 키도 작고 팔도 짧아. 그러니까 자세가 어떻게 된다? 안정이 된다. 그러면 팔보다가 뭐를 움직이기가 좋다? 스텝이. 우린 키도 작고 팔도 짧기 때문에 안정적이야. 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걸 쓰는 거죠. 긴 팔이 아니라 스텝으로 들어가고 나오고 해서 강국이 된 겁니다. 다시 정리하면 없는 단점에 고민하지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걸 잘 정렬하면 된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다면